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활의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다짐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예, 말씀대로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 육체적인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죽음 이후에 두 가지 사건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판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다. 여기에 예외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부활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는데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자, 한번 죽는 것도 사람에게 다 정해진 것이고 그 다음에 죽음 이후에 부활도 사람들에게 다 정해진 것입니다. 다 부활을 경험하는데 문제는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부활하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우리가 죽어버리면은 인생의 끝이다. 아, 나 죽어버리면 끝이지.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의 부활은 영원한 고통, 지옥의 영원한 고통. 그러니까 심판의 부활은 지옥의 영원한 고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게 흔히 말하는 우리가 지옥불입니다. 이게 심판의 부활이에요. 죽은 자가 살, 사, 모든 살아있는 사람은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다음에 부활이 있는데 이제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심판의 부활은 바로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것, 이것이 두 번째 사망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부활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영생, 그 심판의 부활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 예수님의 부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 말의 중요성, 그 믿음의 중요성이 한번 죽고 다시 부활하는데 그 부활할 때 생명의 부활로 영원한 심판의 부활로 갈라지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그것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할 때 이 부활의 생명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나사로의 무덤에서 예수님이 부활을 선포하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시는 부활의 메시지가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두 단락으로 나누어서 첫 번째는 무덤에 찾아오신 예수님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두 번째는 예수님과 마르다의 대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이 말씀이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이 무엇인지 그 메시지를 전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단락, 무덤에 찾아오신 예수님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을 찾아오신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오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난 후, 죽은 지 사흘, 나흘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왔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다 의도하시고 지체하셨고 나중에 여러 가지 이제 마르다는 거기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이런 사건이 나오는데, 왜 예수님께서 나흘 만에 무덤에 찾아오셨는가? 이것은 완전한 죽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되돌릴 수 없는 완전한 죽음을 강조하는 것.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전통은 그들의 생각 속에 사람이 죽은 다음에 한 삼 일 동안은 그 영혼이 시체 주위를 맴맴 돌다가 삼 일이 지나면은 이제 영혼이 떠나고 시체는 부패하기 시작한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나흘이 지나면은 이제는 더 이상 뭐 되돌릴 수 없는 그런 가능성이 전혀 없는 완전한 죽음, 그렇게 생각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이제 이 무덤을 찾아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아시고 찾아왔습니다. 예. 이 나사로의 이 지금 이 베다니로 와가지고 이 나사로의 집으로 가지 아니하고 무덤으로 온 거예요. 무덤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을 아시고 뭐 들어서 아시고 다 아시고 찾아온 겁니다. 단순한 동정이 아닌 공, 공감과 위로로 찾아오셨고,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의 자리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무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죽은 자의 무덤에 찾아가시는 그 주님께서 우리의 고통 가운데, 우리의 고난의 현장에 찾아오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사진 보면은 여기 이제 나사로의 무덤이라고 표지판에 이렇게 이제 쓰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예수님이 찾아오셔야 할 나의 무덤은 무엇인가? 이 상황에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을 찾아갔고, 나사로에게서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 무덤이잖아요. 사람에게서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 무덤입니다. 그러면은 그 고난을 피하지 아니하고 고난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 부활의 주님께서 지금 나의 삶에서 나의 삶에 찾아와야 될 나의 무덤은 어딘가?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실패, 질병, 그 다음에 관계가 깨어지고 마음의 고통, 이런 절망들, 이런 아픔들, 이런 고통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쩌면은 그 아픔의 현장이 지금 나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야 될 무덤입니다. 회복의 시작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나의 고난 가운데, 나의 아픔 가운데, 나의 고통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 우리가 회복의 시작입니다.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가신 그 주님께서 이 시간 나의 무덤에 찾아오셔서 나를 위로하시고 고치시고 나의 모든 고난 가운데서 회복시켜달라는 그런 기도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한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 밖에 찾아오셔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그 문을 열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먹고 마시리라. 우리의 모든 고난 가운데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회복의 시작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가신 그 주님께서 이 시간 나의 고난의 현장에도 찾아오십시오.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사로의 집에 모인 사람들입니다. 나사로의 집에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동네라 그렇게 말합니다. 옆에 지도에 보면은 베다니가 빨간 글씨로 되어 있고 바로 옆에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대충 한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쉽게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과 가까이 있다 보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베다니 나사로의 집으로 올 수 있는 그런 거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나사로의 집에 모였는데 나사로의 죽음을 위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풍습이 우리 유교의 풍습하고 굉장히 비슷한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유교든 유대인이든 풍습을 떠나서 사람이 죽으면, 고통을 당하면은 거기 가서 위로해 주는 것, 이것은 모든 그 인간 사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미덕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결혼식도 중요하고 장례식도 중요한데 우리가 이 문화적으로 결혼식보다는 장례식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뭐 결혼식에는 못 가면은 그냥 뭐 부조 보내고 그냥 그렇게 하면은 되지만, 장례식에는 될 수 있으면은 다 현장에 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 문화적인 그런 그 어, 상황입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고난 당하는 자들에게 찾아가서 위로하는 것, 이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미덕 중에 하나입니다. 유대인들의 풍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나사로의 죽음을 위문하러 많은 유대인들이 모였는데 여기는 이제 두 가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나사로의 가정이 사회적으로 그래도 이제 주위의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덕을 쌓은 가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이 모였다는 것은 그만큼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가정이었다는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위문한다는 것은 그 가정에서 나사로의 죽음이 얼마나 큰 슬픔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남매가 있는데 여자 둘이고 남자 하나인데 그 남자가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죽음이 그 가정에서 얼마나 큰 고통이고 얼마나 큰 아픔인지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많은 유대인들이 거기에 지금 와서 위문하러 왔다는 그 상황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의 한계가, 아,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나사로의 죽음을 위로하고 또 이렇게 모였는데 세상의 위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고 고난 중에 함께하는 것이 세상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위로입니다. 우리 주위에 무슨 뭐 이렇게 상을 당했거나 아니면은 뭐 굉장히 사고를 당했거나 아픔을 당했거나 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위로의 최고의 위로는 그 고난 가운데 함께 하는 것, 그거 외에는 우리가 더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뭐 물질적인 손해가 있으면 조금 물질로도 어떤 뭐 약간 뭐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은 생명이 끊어졌을 때 거기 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고난 중에 가가지고 함께 고통 가운데 함께 하는 것, 그것이 세상이 할 수 있는 위로, 인간이 할 수 있는 위로입니다. 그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이 욥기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기 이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욥의 친구들이 욥이 병에 걸렸다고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것을 듣고 위문하러 왔습니다. 위문하러 와서 보니까 욥의 상황이 너무나도 처참한 거예요. 너무나도 처참해가지고 거기서 무슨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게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아 있었다. 욥기서를 읽어보면은 욥의 친구들이 좀 이렇게 좀 나쁜 놈들이죠. 아주 막 욥을 괴롭히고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그렇다고 막 이렇게 이 논쟁만 보면은 아, 욥의 친구들 진짜 나쁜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말씀을 보면은 욥의 친구들은 진심이에요. 또 이게 진심으로 욥을 위로하고 또 욥을 격려하기 위해서는 그 진심을 여기에서 그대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느 집에 위로하러 갔을 때 그 고통 가운데 칠 일 동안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여기서 지금 이 문맥 정황으로 보면은 욥의 친구들도 칠 일 동안 금식하며 앉아 있는 거예요. 욥이 지금 먹지도 못하고 앉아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느 집에 위로하러 가도 정말 하루 밤새고, 예전에는 제 어릴 때 초상이 나면은 뭐 대소관에 와가지고 어 초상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그 집에서 먹고 자고 하고 이렇게 하는데, 요새는 뭐 초상 집에서 하지 않을 뿐더러 초상 나면 가가지고 그냥 뭐 길어야 한두 시간이잖아요. 길어야 한두 시간 보고 떠나는데, 지금 욥의 친구들이 와가지고 욥과 함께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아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욥의 고난 가운데 일주일 동안 가만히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들도 굉장히 대단한 거죠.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것을 보고 나중에 욥과 친구들의 논쟁을 보면은 그 친구들의 논쟁을 그냥 다 좀 나쁜 놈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진심으로 욥을 생각해 진심으로 그렇게 욥에게 충고하고 있고, 욥은 또 그게 또 억울해가지고 또 자기는 또 막 또 억울하다고 또 논쟁하고 있고, 이렇게 지금 여기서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말씀은 인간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위로의 최고의 모습은 고난당하는 자 가운데 가서 함께 있어주는 것, 함께 있어주는 것, 그 이상은 세상이 할 수 있는 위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 고난 가운데 예수님의 위로와 세상의 위로가 차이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의 위로는 원인을 제거하지 못합니다. 원인을. 그 고통이고 고난이 있을 때는 원인이 있잖아요. 그런데 세상의 위로는 그 원인을 제거하지 못하고 고난 가운데 함께 있어주는 것, 이것이 세상의 위로고, 예수님의 위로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뭐냐면은 원인을 제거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나사로의 무덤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잖아요. 유대인들이 많이 와서 나사로의 집에 와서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거 정말 좋은 것이고 나쁜 게 아니죠. 그래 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한, 그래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 슬픔의 원인인 나사로의 죽음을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진짜 위로, 영원한 위로가 된다는 것은 그 슬픔의 고통의 원인을 제거하시고 치료하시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위로고, 이것이 예수님의 위로와 세상의 위로가 다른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인간에 있어서 최고의 고통이 무엇입니까? 그 죽음이잖아요. 죽음. 최고의 고통이 죽음인데 이 인류의 최고의 고통을 위로하시는 진짜 위로자는 예수님이다. 왜냐하면 그 죽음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 이런 면에서 바로 예수님의 위로, 무덤을 찾아오신 예수님의 위로가 세상의 위로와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이 무덤에 찾아오신 예수님, 고난 가운데, 우리의 고난 가운데, 우리의 고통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그 모든 고난의 원인을 제거해서 진짜 우리에게 위로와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단락은 예수님과 마르다의 대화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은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진짜 예수님이 전하고자 하는 부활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마르다가 예수님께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늦게 오심을 너무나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말을 정말 안타깝지만 또 다른 말로 뒤집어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조금만 일찍 오셨더라면은, 오라버니가 아파가지고 죽기 전에 왔더라면은 죽지 않을 텐데 왜 좀 이렇게 늦게 오셔가지고 지금 죽게 되었습니까? 이렇게 지금 원망이 섞인 탄식입니다. 병자를 고치는 걸 많이 봤잖아요. 병자를 고치는 걸 많이 봤으니까 예수님 오시면은 병 가운데 있는 자들을 예수님이 고칠 수 있는데, 그 병이 있을 때 죽기 전에 예수님이 왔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죽은 다음에 와서 한편으로는 이제 너무 늦었다, 안타깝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께 대한 마르다의 믿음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 죽기 전에 왔으면은 예수님이 고칠 수 있을 텐데 죽은 다음에 와가지고 너무 좀 늦었습니다. 그렇게 지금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상상도 못하고 있는 거죠. 본 적이 없으니까. 우리의 경험의 한계입니다. 인간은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한 것까지밖에 생각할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 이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바로 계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음 이후의 사건은 우리가 절대 볼 수가 없어요. 누구도 볼 수 없어요. 어떤 경우도 볼 수 없어요. 앞에서 말한 대로 사람이 죽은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이후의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게 바로 계시를 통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고 그 심판 이후에 부활이 있다. 그 부활이 있는데 생명의 부활로 그 다음에 심판의 부활로 둘로 갈라진다. 그럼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이런 죽음 이후의 사건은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어떤 지식으로, 생각으로 도무지 알 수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르다의 믿음의 한계도 자기가 보고 들은 경험 그 범위 안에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무 늦게 왔다고 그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현재의 상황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라보는 것, 나의 능력으로 나의 경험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믿음을 정의하고 있는데 같이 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하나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은 우리가 볼 수도 없어요. 더 이상 우리가 그 태초까지 갈 수도 없는 것이고 어떤 것으로도 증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현상, 우리의 고통, 우리의 삶의 현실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마르다의 믿음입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그러나 그 믿음을 현실의 문제로 받아들이지는 못합니다. 마르다가 하는 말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여기 이제 예수님에 대한 마르다의 믿음이죠. 그 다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마르다가 마지막 날에는 다시 살 줄을 아나이다. 이제 이 바리새인들의 전통적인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부활이 있다는 것. 유대인들 그 분파 중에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날 줄을 압니다. 이렇게 지금 마르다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현재의 부활을 말씀하는데 마르다는 미래의 부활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 오라비가 사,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은 지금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했는데 마르다는 받아들이기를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지금 마르다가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대한 마르다의 믿음은 부분적이라는 거죠. 살아날 것을 믿기는 믿는데 지금 이 순간 살아나는 것, 지금 현재 살아나는 것, 이것은 마르다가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마르다의 믿음은 부분적이죠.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의 능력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능력이신 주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의 삶의 현장에서 찾아오셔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우리의 경험과 상상을 넘어서는 것. 우리가 바라는 것은 주님께서 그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지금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달라고 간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열정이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역동성입니다. 그런 믿음이 우리를 이 땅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요. 그런데 예수님의 전하는 부활의 메시지와 마르다가 받아들이는 부활의 메시지는 이런 간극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이 선포하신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이 부활과 생명의 주로서 부활의 원천이 되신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은 이 부활이요 생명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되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렇게 말씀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런데 육체적인, 육체적인 죽음 이후에 생명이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죽어도 살겠고, 죽음 이후에도 생명이 있다는 것이죠. 죽음 이후에도 생명이 있습니다. 육체적 죽음 이후에도 생명이 있음을 선포하는 것, 죽어도 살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영적인 생명, 살아서 내가 예수를 믿고 지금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적으로 거듭났습니다. 이런 영적인 생명은 육체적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육체적 죽음으로 우리의 영적인 죽음, 영적인 생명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것을 내가 믿느냐? 지금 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러니까 단순히 지식의 확인이 아니라 인격적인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르다가 믿는 것은 마지막 날에 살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지식적인 믿음이죠. 그런데 이 믿음을 지금 네가 믿느냐, 인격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느냐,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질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뒤에 이제 본문 뒤에 나사로를 살리고 또 예수님이 나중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이렇게 한 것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이렇게 선포한 그 메시지의 증거로 예수님께서 보여준 거예요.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라는 그 메시지, 그 말씀 네가 믿느냐, 이렇게 이게 이제 이 요구를 하고 그것이 어떻게 생명의 능력으로 나타나는지를 예수님이 보여준 것이 나사로를 살리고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이 말씀한 것, 이것은 앞에 이미 요한복음 이 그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이십육 절 말씀과 연결됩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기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미 우리가 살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영생을 얻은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앞에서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는데 그때 부활이 있는데 심판의 부활로 생명의 부활로, 여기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에 이른다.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그것을 말씀하고 있네요. 예수를 믿는 자들은 나중에 죽어서 부활의 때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원한 죽음, 영원한 멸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진실로 이것을 믿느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지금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서 선포하시고 마르다에게 내가 이것을 믿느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믿음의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과 무덤의 권세를 이기신 생명의 능력입니다. 나사로를 살린 것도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된 것도 마찬가지로 이 부활의 메시지를 확인하기 위한 그 증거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무덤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의 능력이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부활은 예수님 안에서 시작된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원천이고 능력의 근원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고난의 현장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우리의 고통 속에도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무덤이 어딘가, 나의 고통이 어딘가, 주님은 거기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의 그 모든 고통의 원인을 하나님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본문을 읽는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부활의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고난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이런 부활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